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새해가 되면서 결심했던 것이 있는데요. 바로 열심히 운동하기였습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이것저것 시작도 해보고 열심히 걷거나 뛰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점차 운동하기가 귀찮아지면서 결국 겨울이라는 핑계로 운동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작은 쉽게 잘합니다. 새해가 되면 새로 다짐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에는 의욕이 넘칩니다. 하지만 사람의 인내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시간이 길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식고 결과가 보이지 않으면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기도하다가 응답이 늦어지면 불평하며 그만두고 섬기다 어려움이 오면 마음이 식어 내려놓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종종 시작의 믿음은 크지만 지속되는 믿음은 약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끝까지 믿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처음보다 끝을 보시는 하나님은 순간의 열심보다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여리고 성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아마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삼 절 말씀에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이것은 납득되지 않는 명령이었습니다. 성벽을 무너뜨릴 무기도 전략도 공격 계획도 없었습니다. 그저 걸으라는 명령뿐이었죠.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령을 이해해서 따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왜 성을 돌라는지 몰랐습니다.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 앞에서 믿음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여섯 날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일곱째 날이 되었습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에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같은 방식으로 성을 돌되 한 바퀴가 아닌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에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직 성이 무너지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이 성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보이는 결과를 확인하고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들이 일곱 바퀴를 다 돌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섯 바퀴를 돌았을 때에도 아무 변화가 없었죠. 하지만 그 일곱 번째 행진이 끝날 때가 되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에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여리고성은 여섯 바퀴가 아니라 일곱 번째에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끝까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걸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까지 걸어가는 꾸준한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여섯 바퀴쯤 돌고 멈춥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하며 불평불만을 쏟아내어 포기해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던 것이죠. 아직 한 바퀴가 남았습니다. 기적은 끝까지 믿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인내의 마지막 순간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결국 여리고는 인간의 힘으로 무너진 것이 아니라 순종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결과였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믿을 때에 그때 하나님은 우리 삶의 여리고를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여리고성은 단단했습니다. 높았고 견고했고 인간의 눈으로 본다면 도저히 무너질 수 없는 벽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벽을 전쟁이 아니라 순종으로 무너뜨리셨습니다. 힘이 아니라 믿음으로, 전략이 아니라 말씀으로, 빠른 승리가 아니라 끝까지 걸어가는 순종의 시간을 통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세상은 결과를 보고 움직이지만 하나님은 과정 속에 믿음을 보십니다. 여리고가 무너진 것은 단 한순간의 함성 때문이 아니라 그 이전까지의 포기하지 않은 순종의 발걸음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생 안에서 만나는 여리고도 똑같습니다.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문제, 말씀을 붙잡고 걸어도 꿈쩍하지 않는 현실, 아무리 순종하려 해도 바뀌지 않는 관계나 상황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여섯 바퀴를 기억하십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그 하루, 그 흔적 없는 기도, 작지만 포기하지 않았던 순종의 발걸음, 하나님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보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무너져야 할 벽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벽이 너무나 높아 보이고 이미 너무 오래 버텨 한계가 온 것 같아도 오늘 말씀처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말씀 안에서 걸음을 멈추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걷는 그 발걸음 위에 기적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여리고의 승리는 단 한 번의 함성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순종의 누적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믿음의 길은 버텨내는 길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신다면 오늘 딱 한 바퀴만 더 돌길 바랍니다. 오늘 딱 한 번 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딱 한 번 더 말씀 앞에 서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끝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여리고를 무너뜨리시며 그리고 그 무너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일곱 번째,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끝까지 순종한 사람의 자리에서 일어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경험하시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말씀을 따라 걷게 하여 주시고 여리고를 무너뜨린 그 순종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이 멈출 때 하나님의 뜻을 붙잡게 하시고 끝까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때에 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은 때론 나를 잠잠히 때론 나를 강하게 부르시네. 그 음성에 순종하여 한 걸음 주께 가네. 순종은 아름다우신 주님을 보게 하네. 순종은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내게 하네. 순종은 주께 드리는 내 믿음의 고백. 순종은 제사보다 더 귀하나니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이 나를 오늘도 걷게 하네.
나즈린. 주님의 뜻, 아버지 꿈 다 이뤄드리며 살겠다던 나의 고백, 교만한 나의 열정에 내 걸음만 재촉해 참 고독했던 광야를 지나며 이제 너 자신은 기다려. 내 삶은 주의 나라 위하여 내 힘과 내 노래 목소리 땀과 눈물도 주님께로 드려. 하나님 나 주신 능력 모든 것 할 수 있다는 것 분명 내 뜻과 꿈 그것을 넘어 아버지 것에 순종하는 것.
순종은 주께 드리는 내 믿음의 고백. 순종은 제사보다 더 귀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이 나를 오늘도 걷게 하네.